네, 이제 드디어 마지막. 완전 힘드네요. 제가 이거를 한번 찍고 그 유튜브에 올리고 그거 올린 영상 삭제하고 또 다른 거를 찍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거든요. <laughs> 이거는 부산 좌동에서 7월 28일 날 390원 써주셨고요. 이게 아마도 번개 장터에서 구매한 그 카드 거울인 것 같아요. 이게 포장을 되게 잘해주셨어요. 그 래핑지에다가 이런 도무송. 헐, 대박. 네, 일단은 제가 시킨 카거 소개해드릴게요. 어떻게 뜯어? 네, 헐, 이렇게 왔어요. 대박. 이렇게 윤기 카드 거울인데 이게 멤버 전체가 있었어요. 헐. <laughs> 헐. 일단 이거 멤버 다 전체 다 있었는데 그 핑크, 여기 이게 핑크잖아요. 이렇게 뭔가 이런 전체 색이 핑크색 멤버가 4명 있었고 이런 바탕이나 이런 게 블루색의 멤버가 3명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윤기가 최애이기 때문에 윤기를 구매를 했고, 네, 이렇게 필름은 안 떼진 것 같아요. 이렇게 잘 왔고요. 그 다음에 텀 소개해드릴게요. 윤기랑 지민이, 포카, 그 다음에 또 이게 특정 도송인가? 이거에? 이렇게 헐, 다 슈가 지민이야. <laughs> 이렇게 카스. 예. 이것도 슈가 지민이에요. 판스. 슈민.
엄마, 죄송합니다. 개인적으로 슈민 좋아합니다. <laughs> 아, 네, 이렇게 오늘 온 거 후기는 마치겠고요. 완전 완전 많이 왔죠. 네, 이렇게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